네, 안녕하세요. 오토데스크 코리아의 김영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우데이타의 김덕진 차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설명드릴 내용은 Civil 3D 2020에 대한 신기능 소개와 그리고 BIM360 Docs와 Civil 3D가 어떻게 연계하는지 저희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Dynamo for Civil 3D라고 해서 Dynamo가 Civil 3D 기능으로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우선 이제 Dynamo for Civil 3D를 제가 설명을 드릴 것이고, 그 다음에 다우데이타의 김덕진 차장님이 중력식 관망 해석과 SSA 해석 업데이트에 대해서 차례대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Dynamo for Civil 3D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manage.autodesk.com에 가보시면은 본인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시면은 본인이 구매한 모든 product 제품들을 쭉 보실 수가 있는데요. 거기서 왼쪽에 보시면은 Product Update라는 이제 아이콘이 있는데, 그 아이콘을 선택을 하시면은 설치된 제품의 업데이트 내용들을 쭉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검색창에 Dynamo를 한번 쳐보시면은 Dynamo for Civil 3D라고 해서 새로 들어온 기능에 대한 설치 파일을 다운받을 수가 있는데, 이 파일을 다운받으시면은 Civil 3D에서 보시는 것처럼 관리 탭에 Dynamo랑 Run Script라는 이제 아이콘이 생성이 됩니다. Dynamo 아이콘은 기존에 이제 Dynamo랑 유사 똑같은 Dynamo 실행 파일이 실행되는 거고, 달라진 점은 Dynamo를 실행을 하면은 AutoCAD랑 Civil 3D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포트들이 이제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Run Script 같은 경우는 이제 Dynamo Revit 경우에 Dynamo Player랑 유사한데, 틀린 점은 뭐냐면은 Revit의 Dynamo Player 같은 경우는 Dynamo가 있는 폴더를 지정을 하고, 지정을 한 상태에서 list up된 Dynamo 파일들에 대해서 변수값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정을 해서 실행을 시킬 수 있는 반면에, Civil 3D에 설치되어 있는 Run Script 같은 경우는 Dynamo가 있는 폴더를 선택을 해서 Dynamo 파일을 선택을 하면은 다른 변수에 대한 그런 값들을 조정을 하지는 못하고, 기존에 이제 지정되어져 있는 이제 변수 값들에 대해서 그냥 실행만 해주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이제 다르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제 Dynamo가 Civil 3D에서 어떻게 활용이 될 수 있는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Revit의 Dynamo는 이제 Civil 3D에서 작업된 도로나 철도 같은 선형 정보 및 그리고 이제 기하 정보를 이제 불러와서 Revit에 뿌려주는 용도로 많이 사용을 했는데요. 그리고 뭐 복잡한 철근 모델링이라든지 도면 시트를 생성한다든지 혹은 도면화를 빨리 하기 위한 용도로 많이 쓰였고, 혹은 이제 터널과 같이 매개 변수가 많은 그런 구조물 같은 경우는 매 단면마다 변수가 틀려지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뭐 엑셀과 연동을 해서도 Dynamo가 많이 활용이 되었습니다. Civil 3D에서 Dynamo가 어떻게 활용이 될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만약에 Dynamo for Civil 3D를 설치를 하고 나면은 그 우측에 보이시는 이제 경로에 샘플 파일들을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 10개 정도 되는 샘플 파일인데 기존에 그 Civil 3D 기능에 있는 것들을 Dynamo로 좀 풀어서 샘플 파일로 만든 항목도 있고, 혹은 이제 다른 용도로 Dynamo가 Civil 3D에서 어떻게 구동이 될지를 좀 효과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샘플 파일들도 있어서 제가 한 다는 설명을 못 드리더라도 두 개 정도 선택을 했습니다. 2번이랑 5번 정도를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을 할 때는 Civil 3D용 Dynamo는 그 corridor 형상 모델링으로 잘 안 되는 구조물들, 다시 말해서 연속성이 없거나 혹은 이제 일정한 규칙 혹은 불규칙한 규칙을 가진 간격으로 배치되는 구조물 모델링에는 굉장히 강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샘플 케이스 2번 같은 경우는 옹벽은 이제 선형에 따라서 자동으로 배치가 되는데 여기에 일정 간격으로 부벽을 설치할 경우 어셈블리로는 사실은 이제 한계가 있겠죠. 근데 옹벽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지형에 따라서 높이가 달라지고 부벽도 여기에 연동이 되어서 모델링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럴 경우는 이제 Dynamo를 활용을 하면은 굉장히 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샘플에 모델링된 옹벽은 아마 Civil 3D에서 옹벽에 대한 어셈블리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 있는 역T형 옹벽 어셈블리를 사용을 하였고요. 여기서 RW_back이라는 이제 포인트 코드, 이거는 이제 옹벽 상단부에 제일 상단부에 있는 포인트 코드 이름이고, 그리고 RW_hinge, 벽체랑 그 지표면과 맞닿는 부분의 이제 포인트 코드입니다. 따라서 옹벽의 높이가 이제 바뀌더라도 동일하게 부벽의 높이가 바뀔 수 있게끔 코드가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flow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은 그 Civil 3D용 Dynamo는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게 뭐냐면은 corridor에서 정보를 추출하는 작업을 가장 먼저 하셔야 됩니다. 실행 중인 Civil 3D에서 어떤 도면을 선택을 할지를 이제 먼저 선택을 하고 선택된 도면에서 작성된 여러 corridor 중에서 수정할 corridor를 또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선택된 corridor에서 baseline을 선택한 후에 원하는 이제 형상선이나 구간 등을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부벽의 형상 정보를 모델링 하려고 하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RW underbar hinge랑 RW back underbar back point code를 이제 형상선으로 가져올 것이고, 거기서 추출된 좌표 정보라든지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일정한 간격으로 포인트를 offset을 하고, offset한 후에 그것들을 이제 이어주는 라인을 만들고 작성된 라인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surface죠. 면을 만들어주고 이 면에 일정 간격을 지적한 후에 그것들은 이제 블록으로 Civil 3D로 뿌려주는 그런 알고리즘으로 진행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Dynamo를 안 쓰더라도 이제 Civil 3D만으로도 이제 충분히 모델링 가능한 그런 부분인데, 도로 확폭 구간을 이제 모델링하는 방법인데, 기존의 방법은 이제 형상선이나 polyline을 이제 확폭 구간에 맞게끔 작성을 한 후에 assembly 외측을 targeting하는 방법으로 모델링을 했다면은 이제 Dynamo를 활용을 하면은 사용자가 원하는 구간을 정의를 하고 정의된 구간의 폭을 그러니까 입력을 하면은 거기에 맞게끔 보시는 것처럼 모델링 되게끔 코딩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Dynamo를 활용을 하면은 각 assembly의 매개 변수들을 모두 이제 handling 할 수 있고, 이는 변수들이 계속 바뀌는 형상 모델링에 굉장히 유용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굉장히 간단한 이제 그 확폭부만 모델링 한 거로 보여주는 거라서 이렇게 보여주는 거고, 만약에 계속 바뀌는 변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알고리즘에 대해서 뭐 간략히 설명을 드리면은 마찬가지로 corridor에 대한 정보를 먼저 추출을 하셔야 됩니다. 이후에는 이제 수정하기를 원하는 assembly와 전체 station 정보를 추출을 하는데, <clears throat> 샘플에서 이제 상단부에 보여주는 그런 코드 정보들은 그 CSV 파일, 그러니까 지금 이제 assembly에서 어떤 변수들을 썼는지를 이제 CSV 파일로 보기 위한 작업인데, 만약에 이제 Civil 3D에서 이런 값들을 확인을 하신다고 하면은 굳이 이런 작업들은 이제 필요 없을 것 같다, 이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밑에 있는 저런 코드만 활용을 하시면 되고, 밑에 있는 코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은 baseline에서 station을 추출을 한 후에 그 변경하기를 원하는 구간에 대한 assembly를 먼저 추출을 합니다. 그리고 그 assembly에서 수정할 변수 이름과, 지금 이제 폭이 되겠죠. 변수 이름과 값을 입력을 하면은 자동으로 확폭부 모델링이 이제 완성이 됩니다.
다음은 프로젝트에 활용된 사례를 보도록 하겠는데요. 샘플링한 프로젝트의 위치는 보시는 것처럼 북미 테네시주의 한 지역입니다. 전체 workflow는 이제 infraworks에서 철도 선형을 모델링하였고, 이를 이제 Civil 3D로 가져와서 침목이나 전신주를 Dynamo를 활용을 해서 이제 모델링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거를 infraworks에 업데이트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사실 여기서 가장 힘든 부분이 침목이나 전신주 같이 모델링이 일정 간격 혹은 불규칙적인 간격으로 설치되는, 그리고 이제 선형이랑 또 연동이 돼야 되는 그런 모델링 부재인데요. Dynamo를 사용하지 않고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그런 작업일 수 있습니다. 주로 Revit에서 Dynamo를 활용을 할 때는 어떻게 보면 이제 survey point라든지 아니면 이제 원점을 바꾸거나 아니면 그것들을 좌표들을 치환을 해서 사용을 했는데, Civil 3D에서는 기존 좌표를 그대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보시는 이제 warning 메시지를 가끔씩 접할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이제 제가 보여드린 그런 샘플들도 이런 warning 메시지가 뜰 수가 있는데, 이런 warning 메시지가 큰 모델에는 영향을 주진 않아요. 근데 만약 이런 그런 warning 메시지가 뜬다고 하면은 그 옵션에 있는 그 geometry scale range를 이제 조정을 하시면은 이게 이제 모델링을 이제 <clears throat> 만약 모델링이 구현이 안 됐을 때 이런 스케일을 조정을 하시면은 모델링이 되니까 요 warning 메시지는 이제 그 결과를 한번 확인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침목 간격을 정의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앞에서 옹벽의 부벽 배치하는 거 굉장히 유사한데, 다른 점은 부벽 같은 경우는 부벽을 이제 직접 이제 포인트 라인 surface 이런 걸 만들어서 모델링을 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침목에 대한 그 블럭을 미리 캐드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블럭을 일정 간격으로 배치를 하도록 하는 이제 그런 알고리즘이고, 조금 틀리다고 하면은 이제 침목은 선형에 어떻게 보면 직각으로 배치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각 포인트마다 local에 대한 앵글을 계산을 했습니다. 해서 이제 블록을 배치를 할 때 그 앵글에 맞게끔 이제 로테이션 시켜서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전신주 배치도 앞에 부벽이나 침목 배치와 유사를 하나, 전신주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특정 station에 중앙에 설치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외측 양쪽에 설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제 CSV 파일, 엑셀 파일로 정리를 하고 정리한 후에 Dynamo에 이제 뿌려주는 형태로 이제 로직이 작성이 됐습니다.